이제 두 번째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진리라고 하는 단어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시작하면 눈을 감고 딱 이십 번만 세시는 건데, 손가락이나 발가락을 사용하시면 안 되고 어떻게 세셔야 되냐면 진리 하나, 진리 둘, 진리 셋 이렇게 세면 진리 이십까지 셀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게 이십까지 세고 다 세신 분은 손을 들었다가 내리세요. 그래야 제가 어느 분이 얼마만큼 했는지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부터 제가 이걸 시작하면은 진리를 이십 번 세는데 너무 막 그냥 정신없이 세지 마시고 천천히 하나하나 마치 멸치를 씹듯이 진리 하나, 진리 둘 이렇게 찬찬히 어, 각각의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 각각 마치 다른 맛을 느끼듯이 찬찬히 곱씹으면서 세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마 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걸릴 겁니다. 그 십 초 만에 하는 사람은 그냥 날라리로 하신 거예요. 자, 시작합니다. 시작! 예, 좋습니다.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분들이 하셨는데 그래도 여전히 십 초 만에 손 드는 분이 몇 분이. 아, 어쨌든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조금 전에 진리를 이십 번 외운 우리의 행동을 한번 분석해 봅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눈을 감은 이 그 상태는 그냥 의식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생각, 개체 마음이라고 합니다만 생각이, 마음이 분주하게 진리 하나, 진리 둘, 진리 셋, 진리 넷 이걸 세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거를 조용히 침묵 속에 바라보는 시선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알고 있지. 그러니까 자기가 이십 번 세는지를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진리 하나, 진리 둘, 진리 셋 하면서 그걸 바라보는 앎의 시선이 있어요. 앎이라고도 하고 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뭐 아는 자나 보는 자가 따로 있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아는 것이 있고 보는 현상이 있어요. 그죠? 그거는 진리 하나, 진리 둘, 진리 셋 하고 따로 마치 피 안에서 차 안을 바라보듯이 그냥 강 건너에서 보듯이 이렇게 조용히 보고 있어요.
자, 이게 어떤 때 나타나느냐면 여러분들이 누구랑 막 싸우고 말다툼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말다툼하고 있는 자기를 객관적으로 피, 하나의 피사체처럼 보면서 내가 지금 이 짓을 왜 하고 있지 하면서 이렇게 물끄러미 바라다보고 있는 내면의 시선 같은 거 자각할 때 있지 않아요? 그죠? 또 어떤 때는 막 슬퍼서 우는데 자기 슬, 슬픈 감정을 하나도 슬프지 않고 깨끗한 상태에서 그냥 조용히 바라다보는 내면의 시선이 있습니다. 앎이 있어요. 그런 거 느껴보셨죠?
네.
그게 지금은 없을까요? 지금도 있어요. 항상 있어요. 근데 우리는 왜 그걸 놓쳤냐? 생각, 감정, 느낌이 쫓아다니느라. 그러니까 어느 게 그러면 여러분 어느 게 더 본질적인 걸까요? 우리 생각, 감정, 느낌이에요. 그 이 모든 현상이 일어나는 걸 내면서 조용히 알고 보고 있는 이것이 더 본질적인 걸까요?
알고 보는
음, 그게 더 본질적인 거거든요. 근데 우린 그걸 놓쳤어요. 그리고 그냥 생각, 감정, 느낌 쫓아다니라고 광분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음의 평화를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구원이나 깨달음이 별게 아니고요. 여러분이 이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 그게 무슨 탐진치가 됐던 무슨 고상했던 흉측했던 뭐 어쨌든 무슨 말이나 뭐 감정이나 뭐 우울했던 기뻤던 아니면 무슨 감각이 됐던 맛있던 맛없던 유쾌했던 불쾌했던 간에 이런 것들에 휩쓸리고 따라가지 않는 한 여러분은 항상 이미 그걸 보고 있고 지켜보고 있는 내면의 그 무엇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 깨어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깨어있다라는 게 별게 아니에요. 자, 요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모든 생명은 의식이다. 다시 말하면 생명은 의식이 의식을 의식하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생명은 의식으로서 의식 활동을 의식하는 기능을 갖고 있다고요. 그게 생명이에요. 그게 부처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의식하는 그거를 놓쳐버렸어요. 보는 자, 이 암, 이 자체. 자라고 하는 말은 좀 부적절한데, 봄, 암, 그 자체, 이거를 놓쳐버렸어요. 무슨 자가 따로 있는 건 아닙니다. 자, 그걸 놓쳐버리고 자기 생각, 감정, 느낌 막 쫓아다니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죠? 아뿔싸하죠. 후회하는 말 괜히 했다거나 또는 번뇌망상을 했구나. 또 내가 번뇌망상 따라갔구나. 이렇게 되죠. 그렇죠? 자, 지금 잠깐 한 번 더, 어, 이제 다시 한번 요거를 열 번만 실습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러면서 제가 요 앎과 봄의 자리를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를 아직 자각을 못 하신 분은 그만큼 자기 마음속이 어두운 거예요. 깨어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 자리를 오늘 이 기회에 꼭 자기가 스스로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자각하고 인정을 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진리를 열 번 반복하면서 천천히 이 자리를 다시 한번 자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다시 한번 실습하면서 자기가 자각하는 거예요. 끝나신 분들은 그 암, 그 봄, 그것을 그것으로서 한번 존재해 보세요. 깨어 있음으로써 존재해 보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의 실습을 했는데, 어, 아까 처음 때보다 더 이 앎의 자리, 마치 피안에서 이 차 안을 바라다 보듯이 모든 거를 초월해서 이 그걸 조용히 보고 있는 이 암, 정신, 뭐 순수의식, 이거가 좀 더 명징하게 드러났습니까? 아, 난 도대체 모르겠는데요. 난 안 되는데요. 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어우, 여긴 대단한 분들이네. 전부 다 되시는구나. <clears throat> 좋습니다. 이게 어떤 거하고 같으냐면, 여러분들이 밤에 잠을 자면서 꿈을 꾸실 때 간혹 이게 꿈이지 하고 꿈꾸면서 그 내용을 자각몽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꿈이지 하고 아는 시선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꿈을 꾸는데 내가 막 엄청난 고통이나 괴로움 속에 신음하는 꿈을 꾼다 할지라도 이거를 바라보는 또 다른 시선은, 그 아는 앎은 이 꿈속에서 괴로워하는 나하고는 상관없이 따로 있다고요. 그런 거 느껴본 적 없어요? 자각몽. 있죠? 그게 그렇게 꿈속에서도 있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깨달았다는 것은 이제 이런 모든 것을 다 나한테서 생각, 감정, 느낌, 온 활동이 다 일어나지만 그걸 항상 스스로 깨어 있어요. 그래서 알고 보고 있다고요. 근데 이거는 내가 수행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어느 날 탁 눈 뜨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거구나. 다 아까 처음에 담배 얘기했었죠. 담배 끊듯이 내가 먹이를 여태까지 생각, 감정, 느낌에다 주다가 이제부터는 먹이를 내 pay attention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영어에. Pay attention. Pay attention을 그쪽에다 주면 돼요. 그럼 바로 하루아침에 깨나는 거예요. 깨나는 거는 무슨 시간이 안 걸립니다. 수행해야 된다고요? 그거는 벌써 아상이 끼어들어갖고 내가 어떻게 해야지, 내가 가져야지, 내가 그 경지에 도달해야지, 이런 분별망상을 할 때 일어나는 일이고요. 이건 그냥 존재가 탁 깨어나는 것밖에 없어요. 아, 꿈에서 깨는데 그냥 눈 뜨면 되는 거지. 아, 이제부터 수행해서 꿈, 꿈에서 깨나겠습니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를 이제 불교 용어로 공적 영지라고 합니다. 공적 영지. 공할 공자에, 그러니까 텅 비었단 말이에요. 적, 적적할 적자. 절에 가면 뭐 대적광전 할 때 그 적자. 공적, 텅 비었고 고요한 가운데 영지, 신령스럽게 아는 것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지금도 있다니까. 하루 종일 있어요. 자, 이게, 이게 여러분이 꿈도 없는 깊은 잠을 주무실 때도 있어요. 왜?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밤에 잘 잤다라는 걸 아는 거예요. 내가 간밤에 꿈 별로 안 꾸고 참 잘 잤어요. 그걸 어떻게 알아? 그 공적 영지가 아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여러분은 좀 이해하시기 어렵겠지만 지금 믿어, 안 믿어지시겠지만 여러분이 태어날 때도 있었고 여러분의 육신이 죽을 때도 이것이 감상합니다. 아, 육체가 죽는구나. 깨어있는 사람은 이게 돼요. 근데 안 된 이 중생은 생각, 감정, 감각, 죽는다는 두려움, 무서운 감정, 아픈 감각 때문에 또 그걸 놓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무엇으로 여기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이 결정돼요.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 우리 피올라마음학교에서는 나는 내가 나라고 하는 것이 된다라는 거예요.